이 번이 초저선량 CT, 삼 번이 그냥 저선량 CT, 사 번이 일반 CT.
메디위키.
안녕하십니까, 리더스 영상의학과 이성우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아, 씨티가 바뀌면서 한 육 개월 동안 씨티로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해봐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왔습니다. 제 몸을 씨티를 되게 많이 찍어봤거든요, 요번에. 음. 씨티를 어떻게 하면 더욱더 저선량을 찍을까라는 거를 하면서 오늘 그 얘기를 먼저 좀 하려고 합니다. 우리가 씨티를 볼 때 요새 다들 저선량 저선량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어떤 게 저선량이고 어떤 게 고선량인지, 그리고 이게 진짜 저선량 씨티인지를 어떻게 아는지 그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거든요. 네이버에 이제 저선량 얘기만 쳐도 저선량 pet CT, 저선량 흉부 CT, 저선량 pet CT 비용, 저선량 CT, 저선량 pet CT 병원, 저선량 뭐 pet CT 금식, pet CT 방사능, 이것처럼 대부분 다 pet 씨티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먼저 이 pet 씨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왜 저선량 복부 씨티는 내용이 없는지에 대해서 뒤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선량 씨티인지를 어떻게 아는지를 pet 씨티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이 기준을 조금 알아야 되거든요. 우리나라에는 공식적으로 저선량 pet 씨티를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, CTDI 값 삼 미만을 저선량 pet 씨티로 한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. 이 CTDI 삼 미만을 어떻게 찾냐 라고 보면, 씨티를 찍게 되면 씨티의 제일 뒤든 앞이든 어디 중간에는 내 방사능 정보가 들어간 한 장의 페이퍼가 있습니다. 여기 예를 들면 이제 한 장을 띄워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이 정보 안에서 CTDI 값을 찾으면 됩니다. 요 사진 같은 경우에도 보면 요 씨티디아이가 뭐 영 점 영일, 영 점 일오, 영 점 팔삼, pet 씨티는 얘가 삼 미만이면 우리나라에서 저선량 씨티라고 인정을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 찍는 씨티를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. 요 네 장의 정보를 가져왔는데 이 네 장은 세 가지의 방사량에 대한 정보 더하기 한 장은 제 사진 제가 직접 찍으면서 정보를 넣었습니다. 저희 요 사진을 기준으로 보면 하나가 영 점 이육, 하나가 영 점 팔이, 하나가 이 점 칠사, 모두 다 씨티디아이가 삼 미만으로 찍고 있죠. 그럼 이 어떻게 나눠서 찍냐면은 이 가운데를 우리가 표준 저선량 씨티의 값으로, 어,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게 체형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금씩은 조절이 되거든요. 그래서 가운데에 제가 샘플로 가져온 게 영 점 팔이라는 수치를 가지고 왔는데, 저선량 CT 오더를 내주세요 하면은 기본적으로 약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사이의 CTDI 값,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은 삼분의 일 정도의 선량을 저선량 씨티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.
영 점 이육은 뭐냐? 초저선량 씨티의 기준이거든요. 환자분들이 젊거나 아니면 찍는 이유가 검진의 목적이거나 아주 중한 질병이 아닌 경우에는 오더를 초저선량 씨티에 오더를 내게 되면 평균적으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사이 정도의 CTDI 값을 기준으로 찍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나라 기준의 약 십분의 일 정도를 쓰게 되는 거죠. 저선량 씨티라고 해서 삼 미만이 모두 다 저선량 씨티라 라고 정의를 할 수 있지만, 그 중에서 이렇게 범위가 또다시 십분의 일부터 삼분의 일까지 넓은 범위의 저선량 씨티를 촬영을 할 수 있다. 저선량 씨티도 범위가 굉장히 넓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점 칠사가 나온 게 뭐냐? 이게 이제 저희 병원에선 저선량 씨티가 아닌 일반 폐 씨티를 이 점 칠사 정도에 찍고 있는 건데, 씨티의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일반 씨티도 삼 미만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. CTDI 값 삼 미만을 저선량 씨티로 정의를 하자라는 우리나라의 기준은 생각보다 벌써 만들어진 지가 꽤 오래 정의가 된 거죠. 요새 일반적인 씨티라고 한다면은 한 삼에서 오 정도 사이 정도에서 어, 왔다 갔다 하는 정도면은, 과거의 일반 폐씨티는 보통 한 칠, 팔 정도를 썼어요. 이게 일반 씨티가 삼 언저리까지 내려오게 되었고, 진짜 저선량 씨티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약 일 정도에서 일 미만으로 찍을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, 이 씨티를 가지고 초저선량 씨티는 어느 정도까지 찍을 수 있을까 라고 해서 제가 제 스스로의 씨티를 이리저리 찍어보면서 선량을 어디까지 줄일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조금 뒤에 얘기를 하고, 이러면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무조건 낮게 찍을 수 있지 않냐 라는 거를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선량을 낮춘 씨티들랑 비교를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장의 사진이 있는데 이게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입니다. 이 번이 초저선량 씨티, 삼 번이 그냥 저선량 씨티, 사 번이 일반 씨티입니다. 일 번하고 사 번을 옆에다가 확대해서 보면은 초초저선량 씨티와 일반 씨티를 보면 음, 이거는 꼭 저희가 보지 않아도 화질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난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하얀색 부분을 봐도 뭔가 여기는 엄청 오돌토돌토돌 거친 것들이 있고, 그다음 안쪽에 이 검은 부분이 폐의 사진인데 이런 선명도가 이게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. 그럼 두 개의 방사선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나냐?
열다섯 배에서 이십 배 정도의 방사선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. 이렇게 방사능에 따라서 화질 차이가 극명하게 난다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즉 이거는 핸드폰 카메라나 디카나 화소의 차이를 방사능에 따라서 씨티는 나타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. 무조건 낮춘다고 좋은 게 아니라 어디까지 낮췄을 때 이 사진을 진단적 가치, 우리가 진단을 하는데 쓸 수 있고, 그리고 그 사진이 무너지지 않는 이 마지노선을 찾아야 되는 게 저희의 노력이고 해야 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. 그래서 방사능과 화질은 비례하게 증가한다라는 걸 이해를 하고 나서 그럼 어디까지 선량을 낮출 수 있냐? 삼 번과 사 번 사진을 볼게요. 얼핏 보면은 차이를 못 느낄 겁니다. 대략적으로 방사능의 차이가 약 두 배에서 한 세 배 사이 정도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삼 번이 씨티디아이가 대략 일 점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, 사 번이 씨티디아이가 대략 삼 정도로 맞춰서 찍고 있는 거다라고 하니까 한 세 배 정도라고 차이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은 한 장이어서 이 사진에선 차이를 잘 못 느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사진을 전체 양을 다 띄워놓고 보면 삼 번과 사 번도 분명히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. 그럼 진단적 가치를 가질 때 쓸 수 있는 정도를 확인을 해보니까 삼 번 정도. 이거는 영상의학과 의사들마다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의 기준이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제가 판독을 직접 하는 입장에서는 저선량 씨티는 삼 번 정도의 퀄리티이면은, 즉 CTDI 일 정도면 충분히 문제가 없이 판독을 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삼 번에 다시 삼분의 일을 넣은 게 이 번 사진입니다. 다시 한번 이 번, 삼 번을 옆에다 놓고 볼까요? 옆에다 놓고 보면은 확실히 이 번 사진이 삼 번 사진에 비해서 노이즈라고 하거든요. 집을 지저분한 게 노이즈 및 선명도가 조금 자글자글한, 어, 깨지는 게 볼 수 있고, 실질적으로 우리가 폐사진을 보지만 이 하얀 부분을 보면 확실하게 자글자글한 자갈 같은 것들이 이 번이 도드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폐암이 있는지 없는지는 이 번하고 삼 번에 사실 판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가치를 지킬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폐암을 찾기 위해서는 이 번하고 삼 번 사진이 진단적 가치는 거의 흡사하다고 봐서 이 번을 초저선량 사진으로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의 기준을 보면 국가에서 저선량 기준이 삼, 일반 폐씨티가 삼에서 오 정도, 그리고 저선량이 일, 초저선량이 보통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저선량 씨티가 어떠한 개념이고 CTDI 값을 보면 내가 찍은 씨티가 저선량 씨티에 어느 정도에 속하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배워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내가 씨티를 찍고 나서 저선량이 어느 정도인지는 요 폐씨티에 있어서는 CTDI 값을 확인해 보시면 된다.